남편은 벌떡 일어나 눈살을 찌푸리며 비웃는 듯한 목소리로 당신 나이가 몇인데 아직도 오줌을 싸 라고 말했다. 그 한마디에 김미정 씨 63세, 서울 거주는 40년 가까이 함께 지켜온 부부 생활에서 내던져진 듯한 느낌을 받았다. 진료실에서 내 앞에 앉은 김미정 씨는 당혹스러운 얼굴과 울 것 같은 눈으로 떨리는 목소리로 남편과의 은밀한 순간에 갑자기 무언가가 남편의 얼굴로 튀어나왔다고 이야기했다. 그녀는 혼란에 빠졌다. 그리고 그녀를 가장 두렵게 한 것은 남편의 반응이었다. 그날 이후 그녀와 남편은 더 이상 서로에게 손을 대지 않았다. 그녀는 남편의 눈을 피하기 시작했고 더 이상 같은 침대에서 잠을 자지 않았다. 김미정 씨는 자신의 몸이 정말 추하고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하며 남몰래 자신을 책망했다. 그리고 다른 많은 사람들처럼 그녀는 누구에게도 감히 물어보지 못했고 어디서 정보를 찾아야 할지도 몰랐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순간들을 마주하며 어색해하고 당황하며 배우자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몰라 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부부들이 침묵 속에 함께 살아가지만 감히 직면하지 못하는 단 하나의 일 때문에 매일 조금씩 더 멀어지고 있습니까? 어떤 이야기들은 듣기만 해도 고개를 젓고 드물거나 심지어 믿기 어렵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나이 든 부부들과 수년간 일하면서 저는 때때로 작은 오해 하나가 40년 이상 지속된 결혼 생활을 산산조각 낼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앞으로 나올 이야기들이 여러분 자신과 매일 밤 여러분 옆에 잠든 사람에 대한 인식을 바꿀 수도 있을 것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제가 나누려는 내용이 실제 경험과 정식 의학 지식에 기반하고 있음을 안심하시도록 제 소개를 간략히 하겠습니다. 저는 비뇨기과 및 노년기 성 건강 전문의 최은정 의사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같이 망설이고 부끄러워했지만 부부 생활에서 자신감과 평화를 되찾은 사람들과 30년 이상 동행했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일하는 것 외에도 특히 나이가 들면서 말하기 어려운 것으로 여겨지는 교과서에서 종종 간과하는 것들을 경청하고 연구하며 명확히 설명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저의 사명은 여러분이 자신의 몸을 더 잘 이해하고 해로운 오해를 없애며 그로 인해 건강뿐만 아니라 관계 속 모이지 않는 균열까지 치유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저는 사랑과 친밀감에는 나이가 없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올바르게 이해하기만 한다면 60대든 70대든 행복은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의 주제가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면 댓글에 숫자 2를 남겨주세요. 적합하지 않다면 숫자 0을 적어주세요. 그러한 피드백은 제가 여러분을 위한 더 나은 콘텐츠를 계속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잊을 수 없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그 이야기는 어느 봄날 오후 이혜진 씨 62세가 초췌한 얼굴과 근심 가득한 눈빛으로 제 진료실에 들어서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혜진 씨는 최근 어느 날 저녁 40년 넘게 함께 살아온 남편과의 친밀한 순간에 갑자기 상당량의 액체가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을 느꼈다고 말했다. 두 사람 모두 당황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을 깊이 다치게 한 것은 배우자의 차가운 반응이었다. 남편은 깜짝 놀라 눈살을 찌푸리며 왜 갑자기 내 몸에 오줌을 싸? 라고 말했다. 그 한마디에 이혜진 씨는 목이 메이고 서러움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날 이후로 부드러운 손길도 따뜻한 아침 인사도 없었다. 남편은 그녀의 시선을 피했고 매일 밤 침묵만이 감돌았다. 두 사람은 나란히 누워 있었지만 마치 낯선 사람 같았다. 이혜진 씨는 자책감에 시달리며 계속해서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 몸이 망가진 건가? 내가 뭔가 부끄러운 일을 저지른 건가? 그녀가 걱정 가득한 마음으로 저를 찾아왔을 때 그녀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제대로 말하지도 못했다. 제가 조심스럽게 묻고 안심시켜준 후에야 그녀는 울음을 터뜨리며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종합적인 검사 후 저는 그녀에게 다음과 같이 확인해 주었다. 그녀의 몸은 완전히 건강하다. 방광 기능은 정상이었고 요실금 징후도 없었다. 그녀가 겪은 일은 단순히 자연스러운 반응이었지만 안타깝게도 뭔가 나쁜 것으로 오해받았던 것이다. 여러분은 아마 궁금해 할 것입니다. 왜 남편은 그렇게 격렬하게 반응했을까? 사실 많은 아시아 남성들에게 성적인 문제들은 여전히 민감한 주제이며 감히 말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 그들은 모든 것이 깨끗하고 올바라야 한다는 믿음을 가지고 성장했으며 설명할 수 없는 이상한 일이 발생하면 첫 번째 감정은 공감이 아니라 당황함이고 그 다음에는 비난하려는 반사작용이 나타난다. 하지만 바로 그 침묵, 명확히 밝혀지지 않은 오해가 친밀함과 유대감, 그리고 관계 속 신뢰까지 서서히 태워버리는 잔불이 된다. 이혜진 씨는 신체적으로만 상처받은 것이 아니었다. 가장 큰 고통은 그녀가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기 시작하면서 내면에서 발생했다. 그녀는 움츠러들고 소통을 꺼려하며 불면증에 시달렸고 심지어 경미한 우울증 징후까지 보였다.
그리고 저는 그녀만이 그런 일을 겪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다. 여러분, 때때로 작은 세부사항, 즉 정상적인 생리적 현상이라 할지라도 올바르게 이해되지 않고 나눌 사람이 없다면 그것은 매우 큰 균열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잘못된 이해, 무심한 말 한마디가 수십 년 동안 공들여 지켜온 관계를 단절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평범하게, 명확하게, 그리고 공감하는 마음으로 이야기해야 합니다. 올바르게 이해할 때에만 올바르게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혜진 씨 부부 관계에 균열을 일으킨 그 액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왜 그것은 친밀한 순간에 정확히 나타났으며, 더 중요한 것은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있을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부터 제가 아주 명확하게 설명하여 우리 몸이 말할 때 더 이상 당황하거나 어색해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60세 이상 남성들에게 유용한 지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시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혜진 씨의 이야기에는 제가 지금 당장 명확히 밝히고 싶은 매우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여성과 남성 모두 불필요한 걱정 속에서 계속 살아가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두 사람 모두에게 상처를 줄 것입니다. 이혜진 씨가 그날 밤 분비한 액체는 소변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저의 전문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이 사실을 단언합니다. 그것은 여성의 몸에 있는 Skene's Skene's gland이라고 불리는 매우 특별한 샘에서 나오는 완전히 자연스러운 생리적 반응입니다. 의학에서는 이것을 흔히 여성 전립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스케네 샘은 무엇일까요? 스케네 샘은 요도 바로 근처, 즉 소변이 나오는 길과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어서 쉽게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샘은 구조와 기능이 매우 다릅니다. 스케네 샘은 소변처럼 톡 쏘는 냄새가 없는 투명하거나 약간 탁한 액체를 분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액체에는 남성의 전립선에게도 들어있는 전립선 특이 항원 PSA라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여성의 몸에도 남성의 전립선과 유사한 기관이 있으며 이것은 쾌감에 도달했을 때 반응합니다. 흥미롭게도 스케네샘의 분비 반응은 여성이 강하게 자극받을 때, 특히 G스팟이라고 불리는 부위가 올바르게 자극될 때만 발생합니다. 개인의 체질에 따라 분비되는 액체의 양은 많거나 적을 수 있으며 어떤 사람은 거의 느끼지 못하고 어떤 사람은 상당한 양을 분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양이 많든 적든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 병리학적 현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몸이 여전히 잘 반응하고 감정을 느끼며 살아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이것이 많은 분들께 생소하게 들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의료인조차 스케네 샘에 대해 제대로 배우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비뇨의학회 Korean Urological Association의 지침을 포함한 공식 의학 교과서에는 스케네 샘이 여성 생식기계의 일부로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으며 이러한 분비 반응은 완전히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언젠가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배우자가 이러한 현상을 겪게 된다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성급하게 오줌 싸개나 수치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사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몸이 나는 아직 여기 있어. 나는 여전히 느낄 수 있어. 나는 아직 살아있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올바르게 이해한다면 침묵하고 상처받는 대신 두 사람 모두 웃으며 친밀함의 새로운 문을 통과한 것처럼 안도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스케네샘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그런 반응을 일으키는지 명확히 이해하게 되면 여러분은 중요한 것이 단순히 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의 반응 방식에도 달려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같은 현상이라도 각 부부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제부터 저는 여러분께 두 가지 이야기, 즉 태도라는 단 하나의 차이로 갈라지는 두 가지 길을 들려드릴 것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결혼 생활에서의 친밀감에 대해 말할 때 때로는 아주 작은 반응 하나가 완전히 다른 두 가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같은 현상이라도 배우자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관계가 빛을 향해 나아갈지 아니면 침묵 속으로 서서히 가라앉을지가 결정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께 김수현 씨 59세 인천 외곽 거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어느 날 그녀는 매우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진료실에 찾아왔고 그녀가 들려준 이야기는 그날 오후 내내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김수현 씨는 어느 날 밤 남편인 박준영 씨와 친밀한 시간을 보내던 중 자신도 모르게 상당량의 액체가 분비되는 것을 경험했다고 말했다. 그녀는 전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일이었다. 그녀는 약간 당황하여 통제력을 잃었다고 생각하고 즉시 속삭이며 사과했다. 하지만 당황하거나 짜증내는 대신 그녀의 남편인 박준영 씨는 그저 미소를 지으며 당신의 몸이 여전히 건강하고 여전히 느낄 줄 안다는 것은 정말 멋진 일이야 라고 말했다.
그 말은 속삭임처럼 부드러웠지만 어떤 선물보다 그녀의 마음에 깊이 와닿았다. 그날 이후로 부부는 함께 살아가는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다. 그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을 친밀의 날로 정했는데 이는 반드시 육체적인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대화하고 애무하고 옛 추억을 되새기며 몸과 삶에 대한 감정을 나누는 시간이었다. 김수현 씨는 30년 넘게 결혼 생활을 했지만 이제야 비로소 아내로서의 책임 때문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는 두 성인 간의 연결감 때문에 진정으로 사랑받는다고 느낀다고 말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김수현 씨처럼 운이 좋은 것은 아니다. 같은 진료실에서 단 일주일 뒤 저는 다른 부부를 만났는데 이번에는 정반대의 경우였다. 61세의 남편은 아내를 황급히 응급실로 데려왔다. 그는 아내에게 심각한 신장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부부 관계 중 아내가 이해할 수 없는 액체를 갑자기 분비했기 때문이었다. 우리는 모든 검사를 진행했다. 신장 기능, 방광, 소변 및 혈액 검사. 결과는 모두 완전히 정상이었다. 제가 그것이 이전에 여러분과 공유했던 스캔의 샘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반응이라고 설명했을 때 남편은 비로소 안도했다. 하지만 아내는 웃을 수 없었다. 그녀는 부끄럽고 슬펐다. 그녀는 남편이 당황한 순간 자신이 사랑받는다고 느끼기는커녕 그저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처럼 느껴졌다고 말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도 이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두 명의 여성, 두 명의 남편 같은 생리적 현상이었지만 결과는 완전히 반대였다. 한 사람은 믿음과 행복을 얻었다. 다른 한 사람은 자책감과 상처 속에 빠졌다. 그리고 거기서 저는 매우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배우자의 반응이 바로 관계의 전환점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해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 성은 더 이상 신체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감정의 일부, 동행의 일부, 그리고 무엇보다 신뢰의 일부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들을 들으니 아마 여러분도 나이가 들면서 성생활의 변화를 이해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충분히 되어 있지 않은 사람이 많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가지고 있는 매우 흔한 오해들이 있으며 이는 부부 관계에 은밀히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흔한 실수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그것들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마주치는 한 가지는 특히 50세를 넘긴 부부들에게서 나타나는 은밀하지만 지속적인 오해들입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바로 그러한 오해들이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삶의 소중한 부분을 잃게 만드는 이유가 됩니다. 최순자 할머니 78세께서 저에게 한숨을 쉬며 이제 늙어서 뭘 더 만져요, 의사 선생님. 나이 들면 그런 건 다 끝이죠. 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다. 듣기에는 그럴듯하지만 사실 이것은 가장 큰 오해 중 하나이다. 나이는 감정이나 친밀감의 종착점이 아니다. 몸은 변할 수 있지만 사랑받고 연결되고 싶은 욕구는 여전히 남아있다. 그리고 때로는 친밀감을 유지하는 것이 사람이 더 충만한 삶을 살고 있다고 느끼게 한다. 제가 자주 보는 또 다른 것은 침묵이다. 많은 부부들이 수십 년 동안 함께 살면서도 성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해 본 적이 없다. 어떤 사람들은 부끄러워하고 어떤 사람들은 배우자가 더 이상 욕구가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다 두 사람 모두 점점 멀어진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친밀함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정원처럼 가꿔야 한다. 우리가 물을 주지 않고 서로 대화하지 않고 몸의 변화를 공유하지 않는다면 상대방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는가? 앞서 제가 이야기한 이혜진 씨와 같은 경우도 적지 않다. 친밀한 순간에 분비액을 발견했을 때 부부 모두 그것이 질병의 징후라고 생각하여 당황했다. 이것은 매우 흔한 오해이다. 많은 사람들이 폐경 후 여성의 스케네샘이 올바른 자극을 받으면 여전히 활동할 수 있다는 것을 모른다. 분비액이 항상 나쁜 징후는 아니다. 그것은 몸이 여전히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중년에 접어들었을 때 가장 소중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이해와 공감입니다. 자신의 몸뿐만 아니라 배우자의 몸에 귀 기울이는 법을 배우십시오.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자신이 늙었다고 해서 그 감정적인 부분을 잘라내야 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실 감정에는 나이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충만한 삶을 살고자 하는 한 몸은 우리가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관리하는 한 여전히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흔한 오해들을 인식하고 조정한 후 많은 부부들이 궁금해하는 다음 질문은 다음과 같다. 몸이 예전 같지 않을 때 어떻게 하면 더 섬세하고 효과적이며 부드럽게 친밀해질 수 있을까? 다음 부분에서는 중년에 접어들었을 때도 친밀감을 자연스럽고 편안하며 감동적인 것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매우 실용적이고 적용하기 쉬운 몇 가지 구체적인 지침을 여러분과 공유할 것입니다. 친밀함에 대해 말할 때 특히 중년 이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몸에는 항상 미묘한 부분들이 있으며 그것을 올바르게 이해한다면 수십 년을 함께 살았더라도 완전히 새로운 감정을 열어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매우 효과적이고 특히 연결감을 되찾으려는 부부에게 유용한 친밀한 기술에 대해 조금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구강 자극인데 쾌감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서로에 대한 관심, 부드러움, 이해심을 표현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있습니다. 위치, 자세, 그리고 리듬입니다. 첫째는 위치입니다. 그곳 바로 아래 여성 생식기의 윗부분에 위치한 작고 부드러운 Y자형 주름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 교차점의 정확히 가운데 요도 입구 바로 근처가 스케네 샘의 위치이며 제가 이전 부분에서 언급했던 특별한 분비액이 생성되는 곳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부위를 부드럽게 자극한다면 여성의 몸은 매우 긍정적으로 반응할 것입니다. 이곳이 감정과 생리가 교차하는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자세입니다. 입을 사용할 때 혀가 닿는 곳뿐만 아니라 손과 눈빛을 어떻게 조화시키느냐도 중요합니다. 만약 머리는 낮게 유지하면서도 손이 허리, 허벅지 또는 가슴과 같은 다른 부위를 부드럽게 만져준다면 아내는 훨씬 더 안심할 것입니다. 안전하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은 그들이 쉽게 긴장을 풀도록 돕고 그때 모든 반응은 더욱 분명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리듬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농담 삼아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한 번 끌고 두 번 리듬을 타고 세 번 멈추세요. 이는 부드러운 움직임으로 시작한 다음 규칙적이고 따뜻한 리듬을 만들고 배우자의 몸의 반응을 관찰하고 경청하기 위해 잠시 멈추라는 의미입니다. 리듬은 빠르거나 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한 것은 규칙성, 부드러움, 그리고 감정에 대한 존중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매우 흔한 실수들을 피해야 합니다. 첫째로 혀끝으로 그곳을 강하게 만지려 하지 마십시오. 이는 쾌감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여성을 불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감정으로 을 쓰는 것처럼 혀로 작고 부드러운 원을 그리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둘째로 입술과 입이 마르지 않도록 하십시오. 침은 귀중한 천연 윤활제입니다. 너무 마르면 아무리 기술적이라도 모든 움직임이 뻣뻣하고 불편해질 것입니다. 부드럽지만 지속적으로 충분한 습도를 유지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옆에 있는 사람의 반응을 관찰하고 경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각 개인은 다른 감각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몸이 여러분에게 계속해야 할지 아니면 조절해야 할지를 말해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을 쓴다면 완벽하지 않아도 배우자는 모든 몸짓에서 진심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중년기의 친밀함은 더 이상 본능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예술입니다. 경청의 예술, 공감의 예술, 그리고 말없는 사랑의 예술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친밀한 순간을 완전하게 만드는 것은 손이나 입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옆에 있는 사람에게 어떤 감정을 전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디오 초반에 들었던 분비액과 같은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바로 가장 따뜻하고 현명하게 상황을 처리하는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누구에게 물어봐야 할지 모른 채 마음속에 조용히 간직하고 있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친밀한 순간에 배우자가 갑자기 액체를 분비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사실 답은 매우 간단하지만 두 사람 사이의 모든 감정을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당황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놀랐더라도 여러분의 당황함이 옆에 있는 사람을 훨씬 더 부끄럽고 상처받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순간 어색함이나 판단으로 반응하는 대신 잠시 멈추고 깊이 숨을 쉬고 미소 지으십시오. 당신은 여전히 잘 느끼고 있어. 정말 멋진 일이야. 와 같은 부드러운 말 한마디는 다른 어떤 것보다 여성의 마음을 달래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안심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는 두렵지 않아, 나는 이해하고, 나는 당신 곁에 있어 라고 말하는 방식입니다. 그러한 친절한 말들은 상황을 진정시킬 뿐만 아니라 진정한 연결을 위한 새로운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무엇인가 물어볼 필요가 있다고 느낀다면 괜찮아 또는 이것에 대해 더 알아봐야 할까 와 같이 부드러운 질문을 사용하십시오. 개방적이고 침착하며 배려심 가득한 태도는 배우자가 존중받고 사랑받는다고 느끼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안정감과 진정한 소통입니다. 두 사람 모두 판단받지 않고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을 알 때 어떤 예상치 못한 상황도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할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때로는 적절한 한마디, 공감 어린 눈빛 하나만으로도 수년간 지속된 오해를 치유하기에 충분합니다. 우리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올바르게 반응하는 방법을 안다면 그것은 배우자가 안심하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친밀함의 기반을 마련합니다. 그렇다면 나이가 들었을 때 어떻게 성생활을 규칙적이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더 행복하게 유지하고 가꿀 수 있을까요?
다음 부분에서는 관계 전체를 바꿀 수 있는 몇 가지 매우 간단한 제안을 여러분과 공유할 것입니다. 제가 수년 동안 함께 살아온 모든 부부에게 항상 공유하고 싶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친밀함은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불꽃처럼 가꿔야 합니다. 그리고 중년기는 그 어느 때보다 의식적이고 부드럽게 그렇게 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매주 정해진 시간을 오직 서로에게만 할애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부부는 그것을 감정의 금요일이라고 불렀는데 전화도 일도 없이 단지 두 사람이 함께 앉아 이야기하고 웃고 또는 손을 잡고 함께 극복해온 모든 것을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 저녁은 단순해 보이지만 매우 강력한 감정을 길러줍니다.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가 있더라도 서로의 몸에 대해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여전히 매우 따뜻해 또는 당신은 여전히 내 마음을 설레게 해 와 같은 한마디는 긴 하루를 밝혀줄 수 있습니다. 그러한 인정은 친밀감을 위한 훌륭한 촉매제입니다. 만약 여러분을 주저하게 만드는 어떤 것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정기 건강 검진을 받으십시오. 검진은 질병을 발견하는 것뿐만 아니라 몸이 여전히 잘 작동하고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자연스러우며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안심시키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노년기 부부를 위한 특별한 공유회나 상담에 참여해 보십시오. 그곳에서 여러분은 자신이 전혀 다르지 않으며 외롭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친밀감을 되찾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족해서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할 만큼 충분히 성숙해졌을 때 더욱 깊이 사랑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나이에는 우리가 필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완전하고 따뜻하며 진심 어린 존재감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제안들이 꾸준히 그리고 진심으로 적용된다면 여러분은 중년기에 사랑의 불꽃을 유지하는 것이 생각했던 것만큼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치기 전에 우리가 방금 공유한 모든 것의 핵심을 여러분과 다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사랑하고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언제나 오늘부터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서로에게 상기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친밀한 순간에 분비되는 액체는 이 비디오 내내 여러분이 들으셨듯이 소변이 아닙니다. 그것은 몸이 여전히 감각하고 반응하며 살아있다는 신호입니다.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소중히 여겨야 할 일입니다.
중년과 노년기에 접어들면 부부 관계도 우리 몸처럼 돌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굳건히 유지하는 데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요소는 올바른 지식, 부드러운 수용, 그리고 진정한 소통입니다. 약간의 이해, 약간의 개방적인 마음, 그리고 적절한 시기에 공유 한마디만 있다면 우리가 식었다고 생각했던 관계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거창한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부드럽게 함께 머물기로 선택하고 예전에는 말하기 꺼려 했던 것들을 용감하게 헤쳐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제가 공유한 내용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비디오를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완전한 관계를 함께 지켜나가고 싶은 사람에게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더 즐겁고 사랑하는 사람과 더 깊이 연결될 수 있도록 중년층을 위한 과학적이고 친근하며 사랑이 가득한 지식을 계속해서 제공할 것입니다. 사랑은 어떤 나이에서든 이해받고 소중히 여겨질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